네, 얼레 낚시를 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나노찌가 출시가 되어 인기가 많아요. 삼십팔, 사십, 사십이에 이 점 이 그램, 이 점 칠 그램, 삼 점 이 그램 소비자가 만 이천 원입니다. 네, 근데 현금가로 하면 문의하시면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공급이 되고 있거든요. 네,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이 점 이 그램, 어, 이 점 칠 그램, 삼 점 이 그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얼레, 얼레 옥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많이들 선호하고, 어, 길이와 그램수도 좋습니다. 소비자가 만 이천 원이고요. 어, 저렴한 현금가로 할인 판매하고 있으니 문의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상담해 드립니다. 네, 질 좋고 가격 굉장히 저렴하고 좋죠. 만 이천 원을 엄청 싸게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. 문의하세요. 핸드폰 공일공 팔구오삼 칠칠사칠입니다. 뜨거운 제품입니다.